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평양뉴스입니다. 요즘 김정은이 아주 미친 짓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자 이준성입니다. 제가 탈북하기 전에 참담했던 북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저의 기억은 오직 배고픔 뿐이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의 첫 기억은 공허한 배를 움켜쥐고 쓰라린 고통 속에서 잠에 들던 순간들입니다. 굶주림은 일상이었고 우리에게 충분한 음식을 제공하는 것은 사치였습니다. 부모님은 하루하루를 버티기 위해 열심히 일하셨지만 북한의 가혹한 현실 속에서 그것은 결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어둡고 좁은 집에서 우리 형제들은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혹독한 겨울을 견뎌냈습니다. 희망은 멀기만 했지만 그래도 우리에겐 서로가 있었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잠시나마 고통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내 동생은 이 가혹한 현실을 견뎌내지 못했습니다. 영양실조와 병마에 시달리다 차가운 손을 모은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모님의 슬픔에 잠긴 얼굴을 보며 저는 다짐했습니다. 언젠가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 가족을 위해 더 나은 삶을 만들겠다고. 북한에서 우리의 삶은 정부의 통제 아래 있었습니다. 무엇을 입고 무엇을 먹고 어떤 일을 하는지 모든 것이 감시의 대상이었습니다. 우리는 생존을 위해 체제에 순응하는 법을 배웠고 작은 반항조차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암시장에서 비밀리에 물건을 사고팔며 연명했고 서로에게 위안을 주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북한 밖의 세상, 자유와 풍요가 있는 곳에 대한 소문은 우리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위험한 생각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속으로 꿈꾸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어른이 되어서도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정권의 거짓말과 선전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 깨달을수록 내면의 갈등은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 국민들의 놀라운 생존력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결코 희망을 놓지 않았고 서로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 모순된 현실 속에서 저 자신과 싸워야 했습니다. 체제에 순응하며 살아남을 것인가, 아니면 변화를 위해 모든 것을 걸 것인가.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가족을 생각하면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저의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제 안에 깃든 억압의 그늘을 떨쳐내고 자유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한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닥칠 시련을 알면서도 저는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 시작했습니다. 교도관으로 일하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북한에서 안정적인 직업을 구하는 것은 쉽지 않았고 이 일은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 이 결정이 제 영혼을 갉아먹는 것을 느꼈습니다. 교도소의 현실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좁고 어두운 감방, 썩어가는 죄수들, 고문의 비명소리. 이곳은 인간성이 말살되는 곳이었고 저는 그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저는 때로 친절한 말 한마디, 음식 한 조각으로 죄수들을 위로하려 했지만 그것은 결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마음 아팠던 것은 정치범 수용소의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들 중 다수는 탈북을 시도했거나 체제의 의문을 제기한 죄로 수감되었습니다. 그들은 모진 고문과 학대를 겪었고 그 고통 앞에서 저는 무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은 탈북을 시도하다 붙잡힌 연로한 여성이었습니다. 처음 그녀가 끌려왔을 때 그녀는 단정한 옷차림에 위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간수들은 그녀의 존엄성마저 짓밟았고 그녀의 몸과 영혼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의 눈동자에서 꺼지지 않는 불꽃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 끔찍한 현실을 받아들일 수는 없다는 것을. 매일 밤 죄수들의 절규가 저를 괴롭혔습니다. 제 손으로 그들을 학대하지는 않았지만 방관자로 있었다는 사실이 저를 죄책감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점점 커졌습니다. 제 딸에게 그리고 모두에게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고 싶었습니다. 아내 역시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탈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필요한 물품을 하나둘 모으고 국경 너머의 삶을 상상하며 희망을 키웠습니다. 두려움도 있었지만 자유에 대한 갈망이 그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계획은 천천히 진행되었습니다. 우리는 신중을 기해야 했고 사소한 실수라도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는 모든 준비를 마쳤고 운명의 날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날이 오기 전 저는 교도소에서 마지막으로 근무했습니다. 감옥의 참혹한 현실을 뒤로한 채 저는 제 길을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되돌아갈 곳이 없었습니다. 오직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모든 것을 걸고 국경을 향했습니다. 암흑 속에서 작은 희망의 불씨를 품은 채 자유를 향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의 길이 험난할 것임을 알면서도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뎠습니다. 탈출의 날, 공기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부푼 기대감과 걷잡을 수 없는 공포가 교차하는 가운데 우리는 북한과의 마지막 경계선을 향해 전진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신중했고 주변의 작은 움직임에도 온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국경을 향한 여정은 위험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순찰대를 피해 은신처를 전전했고 굶주림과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고 계속 걸었습니다. 체포되면 모든 것이 끝장날 것이라는 공포감이 뒤쫓았지만 가족의 미래를 생각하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두만강에 도착했습니다. 북한과 자유세계의 경계였죠. 생사의 갈림길에서 우리는 망설임 없이 차가운 물살을 향해 뛰어들었습니다. 강물에 휩쓸려 정신을 잃을 뻔도 했지만 기적적으로 건너편 강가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자유의 땅, 중국의 첫 발을 내디뎠을 때의 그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북한의 억압과 공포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뜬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여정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불법 체류자 신분이었고 중국 당국에 의해 북송될 위험이 있었습니다. 은신처를 전전하며 남한행을 모색하던 중 우리는 선교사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안식처를 제공하고 남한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우리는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할 수 있었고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한에서의 삶은 또 다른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낯선 문화와 환경에 적응해야 했고 트라우마와 차별의 시선도 견뎌내야 했습니다. 생계를 위해 허드렛일도 마다하지 않았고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던 자유와 기회의 땅이었으니까요. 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딸아이의 밝은 웃음은 우리에게 살아갈 이유를 주었고 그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더 굳세어졌습니다. 탈북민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은 남한 사회에서 때로는 짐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특별한 경험이 우리를 더 강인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북한에서의 삶이 우리를 망가뜨리지 못했듯 남한에서의 어려움도 우리를 꺾지는 못할 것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우리는 남한 사회에 뿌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일자리에서 시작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딸아이는 자유롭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었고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겪은 모든 고난이 값진 것 같았습니다. 물론 아직도 힘든 날들이 있습니다. 트라우마가 되살아나 괴로울 때도 있죠. 하지만 이제 우리에겐 서로가 있고 그 사랑으로 우리는 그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둠을 뚫고 나온 우리에겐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우리의 일부겠지만 그것이 우리의 전부는 아닙니다. 남한에서의 새로운 삶에 적응해 가면서 저는 제 안에 새로운 목적의식이 자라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고통스러운 과거를 되돌아보며 그저 잊고 싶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의 의미를 깨달은 순간 제 삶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북한에는 여전히 자유를 갈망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와 같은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언젠가는 해방될 날을 꿈꾸며 버티고 있는 사람들 말입니다. 저는 그들의 목소리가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세상에 그들의 이야기를 알리고 변화를 위해 행동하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나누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트라우마가 떠오르기도 했고 낯선 시선이 두렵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려야 한다는 신념이 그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차츰 저는 연단에 서는 것에 익숙해졌고 제 목소리는 더 많은 사람에게 닿기 시작했습니다. 강연, 인터뷰, 집회 등을 통해 북한의 인권 문제를 알렸고 국제사회의 관심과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겪은 아픔을 나누면서 그 고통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동시에 저는 탈북민들의 정착을 돕는 활동에도 참여했습니다. 남한 사회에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들의 멘토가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취업 교육, 심리 상담, 문화체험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그들이 새로운 삶의 기반을 다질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공감대도 서서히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가 발족되어 북한의 인권 유린 실태를 조사했고 각국 정부와 시민사회도 이 문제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변화의 물결이 서서히 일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북한 정권의 위협과 비난이 뒤따르기도 하고 활동의 벽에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유와 인권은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기본적 권리이며 우리가 반드시 쟁취해야 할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북한에서의 삶은 제 정체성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저를 규정하는 과거이자 제가 싸워나가야 할 현재의 이유입니다. 언젠가 한반도의 자유의 새벽이 밝아올 것을 믿습니다. 그날까지 저는 희망의 목소리를 내는 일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탈북민들이 새로운 삶을 위해 용기 있는 발걸음을 내디디고 있고 북한의 동포들은 여전히 해방을 꿈꿉니다. 그들과 함께 우리는 언젠가 찾아올 자유의 그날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제 이름은 이준성입니다. 한 탈북민이자 자유와 인권을 위해 싸우는 활동가로서 저는 오늘도 희망의 씨앗을 뿌립니다. 비록 그 씨앗이 당장 싹트지 않을지라도 언젠가는 크고 울창한 나무로 자라날 것이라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서로에게 기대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어떤 시련이 와도 주저앉지 않고 꿋꿋이 일어설 수 있는 용기로 우리가 걸어온 길이 헛되지 않았음을, 우리가 꿈꾸는 내일은 반드시 올 것임을 믿으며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우리에겐 커다란 힘이 됩니다. 북한의 인권과 탈북민의 삶에 계속 귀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목소리들이 모여 큰 함성이 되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오늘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자유로운 내일을 기대하며 오늘의 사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평양뉴스였습니다.